아, 아, 여보 나왔어.
어, 여보 왔어?
시우는?
아마 방에 있을걸?
방에? 이놈이 아빠가 왔는데도 나와서 인사도 안 해?
예, 말랑말랑. 와, 이거 느낌이 너무 좋다.
야, 안시우.
아, 아빠 왔어?
너 아빠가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아?
아, 미안, 못 들었어.
아휴. 그리고 너 이 말랑이 좀 그만 가지고 놀아.
어? 왜?
너 요즘 너무 이것만 가지고 노는 것 같으니까 그러지.
그런가?
그래.
알았어. 그럼, 응. 이거 안 가지고 놀게.
진짜? 웬일이야?
이거 안 가지고 놀 테니까 다른 말랑이 또 사줘.
뭐?
그럼 이거 안 가지고 놀고 새로운 말랑이 가지고 놀게. 안 돼?
안 돼. 어?
내가 아빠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다.
에휴, 에휴. 여보, 요즘 시우 말랑이 너무 많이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근데 그만 가지고 놀라고 해도 말을 안 들어.
그렇단 말이지.
음, 복숭아 먹으래.
시우야, 너 심부름 좀 갔다 와.
응? 심부름? 음, 내가 뭐라 그럴 것 같아?
아마 싫다고 하겠지?
정답입니다!
흠. 심부름하고 남은 돈은 그냥 시우한테 용돈으로 주려고 그랬었는데. 다녀오겠습니다. 참나. 자,
뭐 사오면 돼?
마트 가서 그 세제 좀 사와.
어, 알았어. <laughs> 얼른 갔다 와서 심부름 나머지는 내가 가져야지.
그럼 이제?
아빠 사왔어.
어, 고생했어.
그럼 난 다시 말랑이에게로. 응? 뭐야? 내 말랑이 다 어디 갔어? 내 말랑이!
음.
아빠, 내 말랑이 어디 갔어?
네 말랑이? 글쎄.
아, 진짜 어디 간 거야? 아, 잠깐만. 아빠, 아빠가 내 말랑이 숨겼지?
정답입니다.
아, 뭐야? 왜 숨겼어?
네가 요즘 말랑이를 너무 가지고 노는 것 같아서 아빠가 숨겼어.
아, 얼른 줘.
직접 찾아봐.
아, 진짜.
아, 아, 방에 없는 것 같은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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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나? 아, 어딨지? 아, 응? 계란 하나가 색깔이 좀 이상한데. 음? 이게, 응? 응? 아싸, 내 쫀득불 말랑이다!
아, 저걸 찾았네.
<laughs> 내가 나머지도 싹 다 찾는다.
쉽지 않을걸?
아, 화장실에는 없나? 아,
아,
아, 어? 아빠 뭐해?
아, 아빠 바지가 터져가지고 이 바느질 좀 하느냐고.
쌤통이다. 내 말랑이 숨겨서 벌 받은 거야.
네네, 맞아요.
어? 아빠, 손에 그거 뭐야?
아, 이거? 골무?
골무? 골무가 너무 큰 거 같은데.
아니야, 원래 다 이만해.
아빠, 그거 골무 살짝 빼봐봐.
아, 왜, 왜?
아, 얼른!
아,
응? 아이, 그거 내 말랑이잖아!
아, 안 걸릴 줄 알았는데.
아, 얼른 줘!
자.
아, 너무 보고 싶었어. 내가 얼른 다른 친구들도 찾아줄게. 음. 아, 와, 혹시, 응? 우리 집에 복숭아가 있었나? 이게, 응? 어? 아싸, 이거 내 복숭아 말랑이다!
아, 거길 열어볼 줄 몰랐는데. 아,
<laughs> 아싸, 그러면 이제 세 개 찾았고 나머지는 어딨지? 아, 신발장에 없네. 아, 아빠, 내 다른 말랑이는 어딨어?
찾아봐.
아, 진짜. 저 골프공 뭔가 이상한데? 아빠, 그 골프공 한 번만 쳐봐.
어? 왜?
아, 얼른.
음.
응? 뭐야? 내 병아리 말랑이잖아!
아, 또 걸렸네.
이제 만두 말랑이만 찾으면 된다.
그건 쉽지 않을걸.
아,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인다.
그만 포기해.
싫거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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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움직였더니 배가 고프네. 뭐 먹을 거 없나? 응? 엄마가 뭐 해놨나? 어허, 찐만두다! 아, 완전 맛있겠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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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이거 왜 이렇게 질겨? 이, 응? 응? 이거는 만두 말랑이잖아!
아, 저것도 걸렸네. 아.
<laughs> 아싸, 말랑이들 다 찾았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